안녕하세요. 생존 크래프팅 게임을 사랑하는 남자 군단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자, 저번 시간에 이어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이제 라바를 이용해서 모든 걸 만들었었죠? 이제 이번 시간에는 이제 여기까지 다 업그레이드를 해놨습니다. Heat shielding을 만들어 놨고 다 업그레이드 했고요. 이번 시간에는 이거를 아이템 텔레포테이션을 이제 업그레이드 할 건데요. 이제 스페이스 메탈 15개 필요해요. 스페이스 메탈 15개는 여기 있습니다. 스페이스 메탈 15개를 만들기 위해서는 알루미늄이 필요해요. 알루미늄은 여기 있죠? 알루미나 플러스 스틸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보시는 바대로 제가 이렇게 heat shielding을 이렇게 많이 만들어 뒀습니다. 좀 기다렸어요. 좀 기다렸기 때문에. 자, 그리고 이제 여기도 이제 이게 많이 필요하죠? 오케이, 100개. 이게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싹 다 가져오고요. 그 다음에 알루미나, 이제 알루미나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루미나, 알루미늄, 이걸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다 만들죠. 여기다 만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전기를 이쪽에다 올리고 이렇게 만든 다음에 여기다가 지금 이쪽에다 알루미나를 계속 집어넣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다가 못 만드네? 이거 뭘로 만들죠? 알루미나, 스틸. 여기서 못 만드네? 어디서 만들 수가 있죠? 이거 그러면은 이건가? 아, 여기네요. 이거네요. 이거. 이게 아니라 강철 만드는 걸로 만들 수가 있네요. 이걸로. 그러면은 이쪽에다 만들죠. 이쪽에다가 아, 이거 아니잖아. 이게 아니고 이거지, 이거. 이거 알루미나, 알루미늄 분당 2개밖에 안 나오네요. 그러면은 더 많이 써야 되는데, 여기다 놓고 여기다가 이제 알루미나, 알루미나, 알루미나 이렇게 놓고, 이렇게 만들면은 되고요. 그 다음에 보관용, 여기다 할까요? 여기다가, 아이, 다 찼네. 여기다 못하겠고, 여기다 하죠. 여기다가 알루미늄 50개 정도 놓으면은 될 것 같죠? 알루미늄 50개. 그 다음에 이제 이걸 만들어야 되는데, 이거는 아까 이거였죠. 이걸로 만들 수가 있죠. 그렇죠? 이걸로 만들 수가 있죠. 이걸로. 어차피 또 시간이 해결해 줄 일이에요. 시간이. 시간이 해결해 줄 일이기 때문에 이렇게 놓고 여기다 놓을까? 여기다 하지 말고 여기다 하죠. 여기다가 알루미나 50개, 그 다음에 이거 50개 놓으면은 여기서 만들어지면 올 거고, heat shielding 여기서 오고요. 그러면은 됐죠? 이제 여기다가 알루미나만 넣어주면 되기 때문에 알루미나를 어디다 넣어주느냐, 여기다 넣어주는 거예요. 여기다가 계속 포탈을 왔다 갔다 하면서 알루미나를 저기다 넣어주면 되고요. 강철 넣어주고, 죄송합니다. 비켜봐. 여기다가 강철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알루미나 벌써 다 썼죠. 알루미나를 많이 가져와야 되기 때문에 우선 여기다가 비워두고, 그 다음에 실리카랑 황을 이용해서 그것도 만들어야 돼요.
뭐였지? 실리카랑 이거 실리카랑 gold bar를 이용해서, 실리카가 이걸 이용해가지고 이것도 미리 만들어 둬야 되겠죠? 오케이. 저거를 만들려면은 여기 있죠? 실리카랑 gold bar. 실리카랑 gold bar. 이걸로 하면 될 것 같고, 여기 있죠? 실리카랑 gold bar. Gold bar는 여기 있죠? 여기를 놓고 이렇게 놓으면은 여기다가 이거 50개 만들어 놓으면은 그러면 이제 하죠. 오케이. 오케이. 됐어요? <laughs> 이제 Printed Circuit Board가 완성이 됐습니다. 제가 여기 온 이유가 뭐죠? 아, 알루미나. 알루미나를 가져가기 위함이고요. 만들어지고 있죠? 됐습니다. Circuit board 강화된 것도 만들었고요. 간단하죠? 여기다 이제 알루미나. 야, 왜 하나씩만 들어가냐? 이렇게 넣어놓으면은 가죠? 알루미나가 갑니다. 오고 있니? 오고 있죠? 이렇게 쭈쭈쭈쭈. <laughs> 이게 꾸준히 넣어줘야 돼요. 꾸준히. 꾸준히 진짜 텔레포트가 우선 안 되기 때문에 이거를 꾸준히 넣어줘야 되고요. 그러면은 알루미나가 이제 알루미늄이 만들어지고, 알루미늄이 만들어지면은 됐죠? 오고 있죠? 자, 그러면 이제 이제 rubber가 좀 남아요. 남는 rubber는 이제 모듈을 만들어서 이거 만들어야 되죠. Transport crystal. 이걸 좀 만들어야 돼요. 여기는 이미 5개 넣어놨어요. 근데 이걸 만들 때 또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게 해야 되고요. 여기도 컴퓨터, 그리고 여기도 space metal이 또 필요하고요. 이게 그냥 초반에, 이게 후반에 많이 필요하네요, 이게. 그리고 보세요. 알루미나도 계속해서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이게 좀 기다려야 돼요.
그렇죠. 이제 좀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 15개 필요. 15개. 15개를 만들어야 언락이 가능하니까요. 지금 3개 만들었죠? 15개 만든 다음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26개. 벌써 26개나 만들어졌네요. <laughs> 26개 가져오고, 이쪽에 와가지고, 자, 됐습니다. 이게 없었구나. 가라! 가라! 왜 안 가지? 뭐가 없지? 알루미나? 알루미나가 없어서 그런 건데. 가고 있죠? 알루미나. 알루미나! 제가 알루미나를 좀 안 갖다 놨더니 한 번 더 갖다 놔야 되겠네요. 들어가서 완성! 리서치 이제 마지막 거의 테크까지 다 완성을 했죠. 이제 이거 하나 남았어. 이거 하나. 이거 하나 남았고, 알루미나. 알루미나 한번 다시 더 가지고 오고요. 여기도 <gasps> 오! 완성이 됐죠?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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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겼는데? 됐어요. 이렇게 넣어놓고 이제 여기서 다시 제 거 가지고 오고, 알루미나를 됐어요. 이제 rubber가 없어서 그래요. Rubber가 많이 없어요. Rubber가 지금 저쪽도 거의 다 끝나가고 있는 것 같고, 이게 rubber를 정말 많이 잡아먹어요. 아니, 이거 모듈. Rubber가 그리고 끝난 것 같은데, 한번 가볼까요? 어쨌든 이거 완성했고, 여기 있죠? 아이템 transportal, 그쵸? Transport, item transport portal. 이거는 item transport hub. 재료가 안 들어가는데? 이거 지금 아직 개발 버전이라서 재료가 안 들어가요?
오, 뭐 재료가 안 들어가, 재료가. 저건 이제 잠시 해보고, 지금 허브, 지금 루버가 고무 자체가 지금 아예 나오질 않고 있어요. 그 말인즉슨 오일이 다 닿다는 거예요, 지금. 보세요. 와, 이렇게 많은 오일이 진짜 금방, 금방 사라져요, 금방. 여기 이제 보시면은 보세요. 여기 400, 여기 1000 정도밖에 안 남았고 400, 여기 1000. 이게 얼마 없다라는 거예요, 오일이. 이게 좀 패치가 돼야 될 분위기인데 오일 소모도가 진짜 어마어마해요. 오일 다 썼는데 멀리서 또 가져와야 돼요, 오일을. 그래도 우선 있는 거라도. 이거 금방 쓸 텐데, 이거 금방 <laughs> 이거 금방 쓸 텐데, 이거. 여기다가 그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연결해주면은 이제 되죠. 어느 정도는 될 건데 또 옮겨줘야 돼요. 또. 또 여기까지 또 몹을 잡으면서 가야 되는 경우도 있고. 어쨌든 이제 transport 한번 해볼게요. 저거는 이제 거의 마지막이기 때문에 이게 아직 좀 오일이 좀 패치가 됐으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teleport item between, 텔레포트 된다. 아이템과 아이템 사이를. 그리고 other item, 이쪽과 이쪽을 연결하는 건가? 그쵸? 지금 테스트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여기다가 알루미나, 여기다가 알루미나 60개를 가지고 온다 했을 때, 그쵸? 60개를 가지고 온다 했을 때, Iron plate. 이거 하는 법을 좀 알면은 나중에 할 때 또 재밌어지기 때문에 연결해줘야 되는 건가? 허브는 뭔데? 한번 해볼게요. 이게 지금 파워를 요구하기 때문에 이건 파워를 요구해요. 잘 됐으면 좋겠는데 어떤 식으로 해야 될지 모르기 때문에 놓고 파워 지금 연결돼 있고요. 이 상태에서 알루미나가 여기 있기 때문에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여기는 지금 여기는 되는데 이렇게? 이건 뭐지? Item transport hub. 이게 지금 연결이 안 되는데? 또 어디로 가는 거야? 아니면은 더 이상 연결할 수 없다. 아니면은 다이렉트로. 지금 멈춰있죠 지금? <laughs> 이게 지금 이쪽으로 다이렉트로 가는 것도 아닌데 인식은 됐다라는 거예요. 여기다가 이렇게 하면은 갈까요? 이 허브가 뭔지 모르겠네. 안 오죠? 이건 아닌데 우선 이건 아니고, 이걸 해야 되나? 그러면 결론적으로 이거는 우주선이에요. 셔틀을 이용해서 하는 건데 포탈이라기보다는 셔틀, 우주선으로 하는 거고, 포탈은 현재 이거 같거든요. 파워 15%. 파워가 왜 떨어지고 있지? 왜 2400와트밖에 안 될까요? 석탄이 없나? 석탄이 지금 여러분 재접속 좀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계속 해보려고 했는데 구현이 만들어 놓기만 하고 지금 쓰는 법을 안 해놓은 건지 아니면 제가 모르는 건지 별 수단을 다 써봐도 안 되네요. 어차피 지금 끝에까지 오긴 했는데 만약에 이걸 해보신 분이 계시면은 댓글에다가 어떻게 사용했는지 그걸 알려주시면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해보려고 했는데 도저히 모르겠네요. 이거 모르겠어요. 도저히 모르겠어요. <laughs> 영어 번역을 해놓고 별짓을 해도 전 모르겠으니까 만약에 아시는 분이 계시면, 혹시라도 아신 분이 계시면은, 뭐 사신 분이 없겠지만은 게임성은 재밌고요. 여기까지 전 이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쉬워요. 이거 안 되는 건지 어떤 건지 좀 찜찜하긴 하지만 도저히 제 머리로는 안 될 것 같아요. 안 될 것 같아가지고 혹시 아시는 분이 계시면은 댓글에다가 남겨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보피오는 끝까지 다 했고요. 다음에 더 확장팩이 더 나오면은, 대규모 패치가 나오면은 그때 다시 한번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군단이다.